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경기 해설을 맡게 된 퓨처스 보십니다. 먼저 레인퓨쳐스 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 유격수 전창민, 2번 타자 3루수 강태영, 3번 타자 좌익수 송현우, 4번 타자 투수 김승규, 5번 타자 1루수 이민희, 6번 타자 포수 정현우, 7번 타자 중견수 장덕현, 8번 타자 2루수 임강산, 9번 타자 우익수 이규모, 마지막으로 선발 투수 김승규입니다.
Play ball.
상대팀 지각 페널티로 8점 받고 시작하는 레인퓨쳐스. 1회 초 한량단 공격 1번 타자 유격수 쪽 외야 안타로 시작합니다. 레인퓨쳐스 포수 정현우의 도루 저지로 원아웃 잡아냅니다. 2번 타자 좌익수 앞 안타. 3번 타자 중전 안타. 4번 타자 삼진. 5번 타자 중견수 키 넘기며 한 점 들어옵니다. 6번 타자 삼진 이닝 종료. 1회 말 레인퓨쳐스 공격 1번 전창민 삼진, 2번 강태영 3루수 쪽 내야 안타로 출루합니다. 3번 송현우 삼진, 4번 김승규 중견수 플라이로 물러납니다. 2회 초 유격수 실책으로 출루합니다. 8번 유격수 잡아서 2루 송구 아웃.
9번 중전 안타 기록합니다. 1번 좌익수 선상 2루타로 한 점 더 들어오는 한량단. 2번 삼진. 3번도 삼진. 연속 삼진으로 이닝 종료시키는 김승규. 2회 말 5번 정현우 3루수 실책으로 출루. 도루 해보지만 아웃. 6번 이민희도 3루수 실책으로 출루합니다. 7번 장덕현 잘 맞힌 타구 우중간 쪽 떨어지면서 안타 주자 1, 3루. 8번 임강산 낫아웃 상태에서 이민희 홈으로 들어오며 한 점 들어옵니다. 임강산은 아웃. 9번 이규목 삼진. 3회 초 한량단 공격 4번 타자 좌익수 선상 안타. 5번 타자 3루수 땅볼로 선행주자 아웃. 6번 삼진. 7번 타자 몸에 맞추는 김승규. 8번 타자 투수 땅볼로 이닝 종료됩니다. 3회 말 레인퓨쳐스 공격 1번 전창민 친 타구 3루수 잡아서 1루 아웃. 2번 강태영 3루수 내야 안타.
3번 송현우 삼진. 4번 김승규 친 타구 우측 펜스 맞추며 안타. 한 점 들어와 10대2로 앞서 나가는 레인퓨쳐스. 5번 이민희 삼진. 이닝 종료. 4회 초 9번 타자 몸에 맞추며 시작합니다. 다음 타자 삼진. 2번 타자 3루수 땅볼 아웃. 3번 타자 친 타구 3루수 잡아서 던져보지만 송구 뜨면서 세이프. 4번 타자 좌중간 안타로 한 점 들어옵니다. 5번 타자 3루수 직선타 아웃. 4회 말 레인퓨쳐스 공격 6번 정현우 1루수 땅볼 아웃. 7번 장덕현 중견수 앞에 안타. 8번 임강산 낫아웃 상태에서 1루 세이프. 9번 이규목 볼넷. 1번 타자 전창민 잘 맞춰서 좌중간 가릅니다. 12대 3으로 앞서 나가는 레인퓨쳐스. 2번 타자 강태영 친 공 유격수 잡아서 1루 아웃. 그러나 홈으로 한 점 더 들어오며 콜드게임으로 레인퓨쳐스 승리 가져옵니다.